안녕하세요. 초다폭망입니다. 오늘 할 brawler는 그레이입니다. 오늘은 먼저 한번 체험을 먼저 해서 어떤 능력이 있나 보겠습니다. 자, 발사. 그레이의 어려운 점은 정확도입니다. 저는 정확도가 떨어져서 조금 어렵습니다. 아, 이게 궁이었군요. 들어갔다 놨다는 궁. 자, 테스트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솔로 showdown에서 목표는 4등 안으로 드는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 오늘은 사람들이 많네요. 바로 시작합니다. 이 brawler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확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먼저 안되겠다. 자, 먼저 한 개 먹고요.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따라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나쁜. 자, 이거 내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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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죄송합니다. 궁을 쓰고 도망쳐야 되는데 타이밍을 못 잡았습니다. 자, 초다폭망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훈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4위 성공했습니다. 와, 화이팅!